안녕하세요. 에프엠 이십 디 모델입니다. 파이버 레이저 이십 와트고요. 현재는 백십 곱하기 백십 렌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알루미늄 봉에다가 알루미늄 파이프에다가 깊게 각인을 해볼 건데요. 각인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글자를 하나 이렇게 쳤습니다. 치고 나서 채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깊게 할 때 썼던 방법이 줄 간격을 영 점 영이로 바꾸는 거였죠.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채워졌죠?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속도는 이백, 곡률은 파워죠. 그리고 주파수는 이십에다 고정을 합니다. 깊게 파야 될 때는 어쨌든 한 번 더 파는 게 좋으니까 cross hatch를 쓰겠습니다. Cross hatch를 쓰면은 이런 바둑판 모양으로 각인을 하죠. 가로로 한번 각인을 하고 세로로 한번 각인을 하고, 어떻게 보면 두 번 각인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현재는 빨간 점이 두 점으로 돼 있죠. 그럼 여기에 있는 손잡이를 돌려서 두 점을 한 점으로 맞춰 보겠습니다. 올렸다 내렸다 해보면 어느 지점인지 알 수가 있어요. 두 점을 한 점으로 맞췄고요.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. 미리 보기는 키보드에 에프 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박스가 그려지죠. 이 위치는 각인할 사이즈와 각인할 위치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. 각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깊게 하려면 약간 느릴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걸 왜 그 두 번씩이나 해가면서 깊게 하냐면요. 그 요청하신 분께서 각인한 후에 세척을 해야 된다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세척을 하고 나면 약간 흐려지겠죠. 그리고 조금 깊이를 깎아 먹기 때문에 각인한 것보다는 깊이가 덜 나오게 되죠, 결과적으로. 그래서 이건 좀 깊게 각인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굉장히 진하게 나왔고요. 이걸 만져보면 좀 깊게 들어갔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. 그러면 cross hatch를 한번 빼고 각인을 해보겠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한 번만 각인이 되는 거죠. 방금 했던 거의 왼쪽 편에다 각인을 해볼 거고요. 에프 이 번을 눌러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
파이버 레이저에는 이십 와트 말고도 삼십, 오십, 백, 이백 와트가 있는데요. 더 높은 와트를 쓰면은 한 번에 아주 깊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cross hatch를 쓰지 않고 한 번에 각인한 거고요. 이거는 cross hatch를 써서 두 번이 각인된 결과죠. 만져보면 느낌이 약간 달라요. 그리고 얘가 약간 흐리죠. 한 번을 했을 때 걸린 시간은 이십 초 정도 나옵니다. 이십 초 정도? 그리고 이 글자의 사이즈는 삼십오에 육 밀리미터입니다. 각인된 동영상을 보시면서 아마 의문이 드시는 점이 있을 거예요. 레이저스에서 보여드린 동영상들은 굉장히 다 빨랐죠. 속도가 빨랐는데 그건 이제 깊게 하지 않은 마킹이었어요. 근데 이 경우에는 깊게 해야 되는 마킹이기 때문에 깊게 해야 될 경우엔 속도 낮춰줘야 되고 곡률은 올려줘야 됩니다. 그리고 줄간격, 줄간격은 H자에 들어가면 볼 수가 있죠. 이 줄간격은 영 점 영이 정도로, 영 점 영이 정도로 낮춰줘야 됩니다. 그래야 깊은 각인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걸 삼십 와트, 오십 와트, 백 와트, 이백 와트에서 작업을 하신다면은 와트수가 올라갈수록 깊이를 조금 더 빨리 얻을 수가 있죠. 파워가 세니까. 그럼 높은 와트를 쓰시는 분들 대부분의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. 깊게 각인하는 거, 그리고 약간 넓게 각인하는 거. 그런 용도, 그 중에 한 가지의 용도로 그 높은 와트를 선택하시는 거거든요. 그럼 이걸 좀 빨리 각인해 볼까요? 줄 간격은 영 점 영오로 바꾸겠습니다. 줄 간격을 영 점 영오로 바꾸게 되면은 지금은 현재 줄 간격은 이런데요. 영 점 영오로 바꾸게 되면 간격이 벌어지죠. 영 점 영이가 시간이 더 많이 걸렸던 이유는 이 줄의 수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줄을 쳐야 되는 수가, 숫자가 줄어들면 시간이 금방 끝나는 거죠. 그리고 당연히 속도를 올리면 시간이 금방 끝나게 되죠. 그러나 깊이는 덜 들어가게 됩니다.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? 지금 현재는 줄 간격을 영 점 영오로 넓게 바꿨고요. 속도를 팔백으로 올렸고 곡률 파워죠. 구십오로 올렸습니다. 이 상태에서 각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얘는 왜 이렇게 흐릿하게 나오나요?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 그 알루미늄을 이제 빠른 속도로 까내면 알루미늄의 속살인 흰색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 바탕색도 흰색에 가까워요. 그렇기 때문에 대비가 잘 안 돼서 그렇죠. 이 재질은 알루미늄은 똑같습니다. 그러나 검정색 아노다이징이 돼 있죠. 이걸 같은 조건으로 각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줄 간격은 영 점 영오, 속도는 팔백, 곡률은 구십오였습니다. 이렇게 보면 느낌이 완전 다르죠? 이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. 레이저는 검정색의 반응을 더 잘합니다. 그리고 얘는 배색이 하얀색에 가까워서 얘를 대충 까내도 빠른 속도로 까내다 보면 까낸 색깔이 흰색으로 나오는데 알루미늄 속살이죠. 배경색도 거의 하얀 거에 가깝기 때문에 대비가 잘 안 돼서 이 글자가 잘 안 보이는 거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바탕이 검정색이니까 또 레이저가 검정색에 반응을 잘하고 검정색과 까내면 흰색이 나오니까 검정색과 흰색의 대비가 잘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알루미늄은 깊게 각인하실 때는 제가 방금 사용했던 영 점 영이, 줄간격 영 점 영이, 속도 이백, 곡률 구십오. 얘는 cross hatch를 안 썼고요. 얘는 cross hatch를 써서 두 번 각인한 것과 동일한 느낌이 나옵니다. 얘는 두 번 각인한 것과 같은 그 결과값이 나오는 거죠. 이상으로 레이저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